안녕하세요, 리미아입니다. 오늘 제가 고소미님이랑 같이 다이소를 다녀왔어요. 제가 지금 원래는 아 말해도 되겠죠? 어쨌든 광주에 사는데 원래 창원에 살았었는데 지금 광주로 이사를 갔어요. 가지고 이제 그냥 한번 창원을 내려왔는데 온 김에 고소미님이랑 같이 만나서 친구니까 만나서 놀고 했거든요. 어쨌든 같이 놀러 다니면서 막 다이소도 가고 이마트도 가고 했어요. 그래서 후기를 찍어볼 건데, 그리고 이 책상은 제가 저희 집이 아니라 이모 댁이어서 이렇게 책상이 이런 거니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일단 후기를 해볼게요. 근데 얼마 안 되고, 잠시만요. 봉지 소리 좀. 얼마 안 돼요. 일단 이마트에서 산 것들부터 대충 소개를 해볼게요. 이마트에서 산 거. 어, 이마트에서는 이렇게 세 개밖에 안 샀어요. 소개를 해보자면 뽀로로 종이 포장지, 이거 천이백 원짜리인데 되게 두꺼워요. 그리고 경출지, 이건 다이소 거보다 훨씬 싸더라고요. 스무 장에 천오백 원. 다이소 열 장에, 열여섯 장이나 열 장에 천 원이잖아요. 스무 장에 천오백 원이고 되게 싸더라고요. 그래서 경출지 샀고, 그리고 이건 물풀인데 이거 제가 이거를 뭐 의도로 산 건 아니고 그냥 물풀이 없어서 산 거고요. 이제부터 쭉 다이소에서 산 건데 다이소에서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 만 팔천이십 원. 이제 소개해볼게요. 이거는 네일아트 브러쉬. 저는 이거를 채색용으로 사용을 하려고 샀고요. 고소미님도 이거 사셨을 거예요. 아이고, 되게 좋아 보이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좋은 것 같아요. 채색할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잘 써봐야죠. 어쨌든 이거 네일아트 브러쉬 채색할 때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유선 접착 메모지, 이거 제가 서클판으로 사용하려고 산 거예요. 안 뜯긴다. 어쨌든 백오십 매 잘 안 뜯겨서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도시락 소스 용기.
많이 사시더라고요. 이렇게 도시락 소스 용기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근데 실용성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장식용이나 그런 걸로 사용할 수 있고 이 스포이트도 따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. 왜 돌아간 것 같지? <laughs> 어, 어쨌든 이거 양 소스통이라 해야 되려나? 아이씨, 상관없겠죠? 어쨌든 이거 통 하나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짤주머니. 제가 별깍지는 있는데 짤주머니가 없어서 별깍지를 별로 사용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거 샀으니까 이제 별깍지도 사용하고 하려고 이거 샀어요. 큰 거는 있던데 여섯 장에 천 원이고 이건 좀 작은 건데 열두 장에 천 원이에요. 그래서 열두 장으로 샀고, 그리고 이거 작은 서랍. 이건 천 원이에요. 작은 서랍. 이 단이고요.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천 원이라는 게 솔직히 좀 안 믿기긴 하지만. 그리고 젯소 샀는데, 젯소. 근데 이 젯소가 먹힐지는 모르겠어요. 젯소가 거기서 거기죠? 뭐 이거를, 이거를 한번 제가 뜯어볼게요. 네, 이거 제, 이 젯소 맞는 것 같아요. 이 젯소 맞는 것 같고요. 바니쉬도 사고 싶었는데 바니쉬 없어가지고 광주에 있는데 여긴 없더라고요. 어쨌든 젯소, 그리고 이쑤시개, 이거 통도 있고 리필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하나 샀고 이천 원이더라고요. 아이고.
그리고 풍선 다섯 개 들어있는 거, 이 풍선 이천 원짜리 하나 샀고요. 다른 디자인도 많았는데 전 이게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칼심 천 원 샀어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개는 지퍼백인데요. 미니 지퍼백이랑 팔테츠 이거 디아이와이 넣으려고 산 지퍼백. 어... 네, 어쨌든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